네, 안녕하세요. 강성영 팀장입니다. 오늘은 신흥동에 위치한 품에지은이라는 현장에 와 있습니다. 여기 이곳 현장은 1차, 2차 총 304세대의 집이 있고요. 주거용 오피스텔이 144세대, 아파트가 160세대에 있는 주상복합 아파트예요. 지금 여기 지금 오늘 보실 지금 4호 라인인데, 보시기 전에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어요. 자기 개별 창고, 세대별 개별 창고가 세대별로 하나씩 드리고요. 바로 지금 보실 호실인데, 여기가 지금 총 3가지 구조가 있어요. 그 중에 지금 한 가지 구조인데, 이 4호 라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오시면은, 자, 일반 스위치, 소등 스위치가 달려 있고요. 그 신발장도 한 칸, 두 칸, 세 칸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신발장 상당히 높고 깊죠? 그리고 가운데 전실 거울 달려 있고요. 자, 요 밑에 같은 경우 이제 띄움 시공해 놔가지고 자주 신는 신발들 넣게끔 시공해 놨습니다. 자, 중간에 들어오시면은 중문이 있는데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아주 부드럽죠? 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거실을 보시면은 지금 거실 폭이 거의 한 4m 정도 나오는 폭이에요. 상당히 넓죠? 공간 거리가 넓기 때문에 식구들 좀 많거나 해도 충분히 거주가 가능하세요. 지금 이쪽에는 지금 실크 벽지로 해가지고 돼 있고요. 벽면의 아트 월 같은 경우는 이제 포세린 타일로 지금 시공돼 있습니다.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약간 지금 안쪽에 불 들어오죠? 네, 괜찮네요. 설명을 제가 자주 하다 보니까 잠깐 깜깜깜깜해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전열 보관기 설치가 돼 있고요. 지금 가운데 같은 경우는 삼성 시스템 에어컨으로 대용량으로 지금 설치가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LG 하우스로 해가지고 이게 공기청정기예요. 지금 이렇게 설치가 된 집이 거의 찾기 힘들 거예요. 집안에서 생활하시기 창문 안 열어도 쾌적하겠죠? 네.
지금 구조가 주방하고 지금 거실하고 일체형 구조인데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 주방 구조는 동선은 기역자 주방이에요. 지금 가운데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동선이 옮길 수가 있어요. 이렇게 길게 되고 이런 식으로 나와도 되는데 다른 데다 옮겨도 돼요. 옮길 수 있는 쪽으로 돼 있고요. 지금 기역자 주방, 예, 보시면은 지금 여기 위에 보시면은 수납장도 상하부장 나눠져 가지고 상당히 많습니다. 예. 수전도 동그란 걸로 해가지고 세련된 걸로 해놨죠. 그리고 하이라이트 1구에다가 인덕션 2구짜리, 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도 지금 비스코프 냉장고 3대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아니 이거나 비스코프 냉장고 양문형이네 이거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보통 비스코프 3대 설치가 되어 있는 곳은 공간이 이 정도 남아요. 부족해요, 양문형 놓기가. 근데 지금 여기 양문형으로 2대를 놓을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상당히 넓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냉장고 자리는. 자, 여기는 안방이고요. 지금 안방 구조도 지금 12자, 12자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지금 킹 사이즈 침대를 놓고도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아요. 바로 옆으로 베란다, 외부 베란다가 있는데, 아우, 넓네요. 네, 세탁기 놓을 수 있는 호스도 꽂아놨고요. 나비행 1등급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철문이 있기 때문에 보일러 소리나 이런 소리는 거의 안 들릴 거예요, 집안 내부에서는. 그리고 이제 어머니들 가장 좋아하시는 여성분들, 자, 화장대 옵션으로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예. 옆에는 자주 입는 옷들 하게끔 시스템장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건 기본적으로 드립니다. 안방 욕실 같은 경우도 지금 길이가 조금 짧아서 그렇지 폭은 넓어요. 폭은 넓게 쓰시기에 유용하게 되어 있고요. 옆에 코너 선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샴푸나 이렇게 놓게. 그리고 여기도 이제 젠다이 선반 놔 있기 때문에 뭐 물건 놓고 하기는 여유로운 것 같습니다. 바닥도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자, 이게 중간째 방 보실 건데요. 두 번째 방이 이게 중간방이에요. 중간방인데도 침대를 놓고도 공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여기다 책상을 놓고 이쪽 벽면에다가 TV를 놓고 침대에 누워서 생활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공간이 충분합니다.
마지막 작은 방 가기 전에 팬트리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즘의 특징인데 지금 중간에 문이 달려 있어요. 이렇게 문 열고 딱 들어오시면은 팬트리장 다 시공이 돼 있고요. 이 선반 같은 경우는 지금 유상 옵션이에요. 직접 오셔서 만들어 가지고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연락 주시면은 깔끔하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한번 주세요. 이런 공간이 살면서 상당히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도 지금 중간 방하고 이 세 번째 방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 크기가. 방이 작고 크고가 아니라 안방 말고 두 번째, 세 번째 방은 사이즈가 다 똑같이 나왔습니다. 균일하게. 싸울 이유가 없어요. 자매끼리. 야, 여기 안방 욕실, 메인 욕실인데 크기가 <laughs> 엄청 크네요. 확실히 여섯이 사용할 수 있게끔 크기도 많이 뽑아놨고, 이 넓이가 지금 욕조까지 설치 가능한 넓이가 돼 있어요. 1m 길이인데. 예. 그리고 옆에 보시면 코너 선반 두 개 2단으로 달아놨고요. 예, 해바라기 시설 시공돼 있고요. 수납장 같은 경우도 좀 큰 걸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도 샴푸랑 놓게끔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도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고요. 상당히 크네요. 화장실 제일 마음에 드네요. 화장실하고 팬트리 공간. 예. 이게 이제 품에지은이라는 현장이고요. 여기 지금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단지가 상당히 커요. 크게 돼 있고요. 이 신흥동이 노후도시 재개발로 인해서 앞으로 인구 유입도 한 4, 50% 정도 상승할 예정이고요. GTX B노선 착공이 22년도 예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집값 상승도 그러고 앞으로 땅값도 많이 오를 예정입니다. 물론 초중고도 주변에 다 분포가 돼 있어요. 일일이 나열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전화 주시면요, 자세하게 상담 드릴 테니까 전화 한번 주시고 한번 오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